자, 목사님 오늘 어디 말씀을 읊조려볼까요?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요나서 2장 9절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아니라 말씀 중에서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이 말씀을 읊조려보면 좋겠습니다. 목사님 이게 하가다 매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 네. 어떨 때는 짧은 구절이니까 빨리 읊조려지는 경우가 있고 네. 어. 어떨 때는 좀 천천히 읊조려지다가 다른 생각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특히 그 읊조리는 과정 속에서 그런 경험들을 자기가 많이 스스로 발견하게 돼요 네. 뭐 말씀 안으로 빠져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네. 어느 단어와 함께 내 생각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네, 경험을 네. 많이 하잖아요. 네. 사실은 그 업조리면서 빠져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 경험들을 하면서 음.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내 문제를 조명하고 그 말씀으로 그 문제를 완전히 만들어가는 과정은 이런 수 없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거지. 음. 어떤 한 순간의 깨달음, 음. 또한 순간의 결단으로 되지 않는다는 걸야가다라에서 음. 많이 경험하게 돼요. 네. 그러니까 아 내가 문제 속에 빠져들어가면서 다시 말씀으로 그 문제를 해석하고 바라보는 그런 습관은 굉장히 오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구나. 네. 네. 의외로 말씀을 읊조리면서도 말씀으로 못 들어가거든요. 음흠. 바로 문제로 들어가는 내 모습을 많이 발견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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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때마다 이제 내가 마치 음식을 꾸준히 먹고 어. 오랜 네. 시간이 지나야 뼈와 근육이 자라듯이 내가 매일매일 다윗의 고백처럼 말씀을 즐거워하고 읊조려야 네. 내 안에 영적인 속 사람의 뼈와 근육과 음. 피가 만들어지는구나 음. 그걸 경험하게 되죠 음. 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가 나는 마치 하루 세끼 음식을 먹듯이 음. 네. 매일 습관적으로 내가 평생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이런 체험을 통해 더 깊이 경험하게 되죠 그 생활이 네. 돼야 되는 네. 거죠 네. 네. 오늘 그 요나 이장 구절 말씀 함께 읊조려 봤는데요 네. 말씀 좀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. <laughs> 참 너무 신기한 게 음. 연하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목소리로 제사를 드리겠다는 자기 고백을 어디서 했냐면 음. 물고기 뱃속에서 하거든요 네. 너무 어, 신기하지 않아요? 엄청 그 괴로운 상황이었을 거 네. 아니에요 이게 감사라는 게참 신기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음. 감사가 환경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확신하는데 음. 감사는 깨달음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게 음. 연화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멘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범사에 감사하라는 명령의 말씀을 주신 이유는 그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음, 의미보다는 사실은 인간이라는 존재를 하나님이 만드실 때 네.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존재로 만들어 놓으신 네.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자기 어떤 우리를 만드신 자기 계획과 의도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어, 진짜 깊은 감사는 왜 우리에게 고난이 많을까. 지금도 네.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. 네. 자녀들 문제, 직장 문제, 또변화지는죄 문제. 그런데 그렇죠. 왜냐하면 그 고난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이 되는 깊은 감사를 경험하고 깨달을 수 있어요. 음. 인간이 고난이 없이 깊은 감사는 못 깨닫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, 아, 그, 좋을 네, 그러면 좋을 아, 아, 텐데. 그러면 좋을 텐데, 그건 네. 불가능하거든요. 네. 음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물고기 뱃속에 고통도 주시고, 음. 어려움도 주실 때, 아, 이게 나한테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고, 음. 나에게 최고 의 유익인 깊은 감사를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이구나 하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. 네, 그 물고기 배 속에서 이런 신앙의 경지에 이르렀던 요나가 또 네. 나가서 막 불평하고 막 화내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하가다가 그렇게 꾸준히 습관이 정말 <laughs> 이게 중요하구나 네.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감사는 하 네. 환경과 상관없다는 걸 음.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 하나님이 음. 너무 확실히 보여주신 것 같아요. 그런데 아, 네. 네. 음. 그 속에서 이제 구원이 여호와께로 말미암다는 걸 깨달으니까 이 말은 뭐 음. 말이냐면 아 정말 하나님은 절대적인 아, 구원이란 말이 예수고 네. 예수란 말이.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신다는 음. 하나님의 확증이잖아요 그렇죠. 네. 아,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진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깊은 감사의 고백이 음. 내 속에서 나오는구나. 아멘. 네. 바울은 뭐 내가 너무너무 의롭게 살고자 노력했는데 내 안에 사랑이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닫는데 음. 오히려 그걸 통해서도 깊은 감사가 나오고 네. 또내 연약함 때문에 감사가 나오고 음. 또 많은 고난 때문에 감사가 나오고 네. 물론 뭐 함께 수고했던 동역자들로 인한 감사도 많습니다. 네. 어, 생명을 내어준 동역자들로 인한 감사 그래서 여름에 짜증이 많이 나는 계절인 것 같아요. 그렇죠. 요즘에. 네. 네. 이 계절에 네. 오히려 그 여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저는 성경에 시절을 아랑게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러잖아요. 네. 겨울에만 주시는 은혜가 있고. 음흠. 봄에 주시는 은혜가 있고. 또 여름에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감사의 목소리들이 넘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네.